안녕하세요. 저는 루크고요. 방랑여행 지금 촬영을 가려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 전 항상 방랑여행 방송을 하기 전에 이렇게 뭔가 여유를 즐기면서 어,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재밌는 방송을 할 수 있을지 고뇌하고 생각하고 가고 있답니다. 정말 방송을 빨리 하고 싶어서 너무 설레네요. 어, 잠시만요. 전화가 안 돼. 네, 여보세요? 아, 예. 왜? 눈이 너무 많이 왔다고요? 아, 아니, 그래도 방송이 우선이지. 저 진짜 뛰어서라도 갈, 저 걸어서라도 갈래요. 알겠어요. 어쩔 수 없죠. 하, 도저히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은 방송 촬영을 하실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요. 사실 저희 집하고 방송국은 엄청 가까워요. 하지만 하루가 걸려서라도 방송을 위해서면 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럴 자세가 돼 있다는 거예요. 하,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제가 일 인 방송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음에 눈이 다 그치고 가능한 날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루크였습니다.
아, 배고파? 이제 그만 먹어. 응? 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제가 방랑여행 녹음을 해야 되는데, 제주도에 이 명진전복을 먹으러 오느라고 <laughs> 녹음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맛있게 먹고, 네, 들어와서 녹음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랑여행 가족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원래 방랑여행 녹음 있는 날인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나가질 못해서 영상으로 찾아뵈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첫눈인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까.
이거 보세요. 저기 눈사람도 보이죠, 뒤에. 여기. 더 좋은 이야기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